오늘 소개해드릴 등산 코스는 경기도 양평의 어비산입니다. 용문산 최단 코스 하산 후 집으로 가는 길에 어비산 등산로를 발견해 갑작스럽게 등산하게 되었는데요. 주차는 갓길에 해도 되지만 어비산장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화장실도 이용할 수 있고 바로 등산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등산 코스는 일 코스로 등산해 이 코스로 하산하는 코스로 육 킬로미터가 안되는 거리입니다. 유명산과 나란히 솟아있는 산으로 물고기가 산을 뛰어넘는다고 하여 어비산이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나무들이 정말 멋있었던 어비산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등산로 초입은 멋있는 나무들이 등산을 반겨줍니다. 어비계곡 놀러오신 분들은 데크에 누워 힐링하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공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네, 등산로 입구에서 육십 미터 올라오면 이정표 있는데요. 어비산 정상 방향 지금 직진 바위길로 되어 있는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위 구간 조금 더 올라오니까 이정표 있는데요. 정상 방향 일 점 구오 킬로미터 화이팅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용문산 최단 코스를 등산하고 당일 두 번째 산으로 등산했던 어비산입니다. 두 번째 산행이라 좀 더 힘들었을 수도 있지만 출발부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는 경사가 계속되니 호흡 조절 잘 해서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등산로 입구부터 칠백 미터 올라왔고요. 어, 경사가 완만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조금 힘들다면 힘들 수 있는 그런 구간인 것 같은데 앞에도 계속해서 경사가 좀 있어서 로프가 설치되어 있네요.
칠백 미터 진행했다는 이정표가 나온 다음부터 멋있는 나무들이 힘들었던 어비산 등산을 응원해줍니다. 등산로가 좁지 않고 나무들이 웅장해 힘들었지만 힐링되는 기분이었습니다.
아, 와, 지금 나무들이 정말 멋있게 뻗어 있는, 어, 넓은 등산로를 계속 경사를 올라왔는데 계속 올라오다 보니까 조금 힘들고, 아, 지금 얼굴도 좀 많이 빨개졌는데 앞으로 등산로가 어떻게 될지 올라가 봐야 알겠지만 조망이 조금 트이는 곳까지 오면은 쉼터가 벤치가 있으니까 조금 쉬었다가 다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쉼터까지는 계속 경사를 올라왔지만 이제부터는 up down이 반복되는 구간이라 좀 더 수월하게 정상까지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여름 산행지로 추천드릴 수 있는 곳들 중에 항상 그늘이 많은 산을, 어, 추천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번 어비산도 그늘이 많이 있어서 생각보다 시원한 등산을 하고 있고, 경사를 다 올라온 다음부터는 능선길이라서 지금 시원한 바람도 맞으면서 올라가고 있는 점은, 어, 매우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와, 올라가다가 신기한 나무를 봤습니다. 지금 가지가 뻗어나와서 새로운 다른 가지를 이렇게 억누르고 있는, 어, 이런 나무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와.
신기한 나무를 구경하고 조금만 더 올라가면 어비산 전망대에 도착합니다.
네, 지금 있는 곳이 어비산 전망대. 어, 정상 조망이 없어서 전망대에서 조망을 이렇게 감상하고 올라가라고, 어, 추천을 해주셨었는데 전망대에서 조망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
정상에는 조망이 없기 때문에 정상 직전 전망대에서 멋있는 조망을 감상하시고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정상 직전에 또 멋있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조망이 트인 전망대는 한 곳밖에 없었지만 등산하는 동안 키가 크고 신기하게 생긴 멋있는 나무들이 많아 등산하는 동안 지겹지 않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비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무가 뒤덮여 있어서 조망은 어, 나오지 않고 있는데, 어, 정상 직전 이백 미터 제가 보여드렸던 전망대에서 조망 감상하시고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일 코스로 등산을 했으니까 이 코스로 하산하면서 어, 위험한 구간 있는지 확인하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거리 이정표가 있어요. 여기에 어비계곡 방향, 어, 이정표가 없는데 지금 보시면 가일리 데일이라고 삼 점 사 킬로미터 적혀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어비계곡 방향으로 가는 거니까 가일리 데일 방향으로 진행하시면 되고, 어비계곡 방향이 이쪽 방향인데 보시면 이 삼색 리본이 있습니다. 이 방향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정상에서 바로 내려오면 이렇게 경사가 좀 있는 내리막 구간이 바로 이어지는데 로프가 설치되어 있으니까 꼭 잡고 가시고, 지금 <laughs> 제가 조금 돌아가다가 이렇게 땅이 젖어 있어서 넘어졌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넘어지지도 않고 미끄러지지 않았을 텐데 땅이 많이 질퍽해서 내려가는 동안 계속 미끄러졌습니다. 내려가는 경사에서 넘어지면 한순간에 크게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저처럼 넘어지고 미끄러지지 마시고 꼭 한 발 한 발 조심해서 하산하시길 당부 말씀드립니다.
계속 하산하고 있는데 뭔가 일 코스보다는 이 코스가 더 자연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어, 뭔가 산림을 지나가는 듯한 느낌이고 등산로가 조금 더 좁은 느낌이라서 뭔가 더 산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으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 하산 중에 정말 멋있는, 어, 소나무일까요? 하, 진짜 어비산의 나무들이 정말 키가 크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하산하는 길에는 이정표가 많이 없습니다. 정신없이 내려오다 보면 벤치가 있는 쉼터가 나타나는데 이곳이 절반 정도 내려온 지점입니다.
지금 내려오다가 벤치가 있는, 어, 조망이 트인 곳에 도착했는데 내려오는 길에 이정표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절반 정도 내려온 것 같은데 아직까지 이정표가 하나도, 어, 없는 거 보니까 조금 거리감이 조금 느껴지지가 않는데, 지금 조망이 보이는 저 벤치, 어, 쉼터가 나오면 내리막을 한 절반 정도 왔다 생각하시고 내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에 보이시는, 어, 나무가 쓰러져 있는데 등산로를 막고 있어요. 쓰러져 있는 나무부터 계곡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내려오면서 처음 본 이정표인데 제가 일 점 오 킬로미터 내려온 것 같습니다. 지금 어비산장 방향으로 일 점 오 킬로미터 계속 직진 방향인데 지금 삼거리예요. 이쪽으로도 내려갈 수 있는데 지도를 확인해 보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가면 용문산 최단 코스에서 내려가는 그 포장도로가 나옵니다. 포장도로 쪽으로 걸어가는 것보다 둘레길 쪽으로, 어, 내려가면 계곡길 보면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보여드렸던 이정표 다음으로 있는 이정표인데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온 방향이 여기고 지금 보시면 둘레길 방향이 좌측, 이쪽으로 가면 차량도로와 만나는 갈림길입니다. 저는 둘레길 방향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지금 둘레길 따라서, 어, 어비산장 방향으로 하산하고 있는데 계곡길을 따라서 지금 내려가고 있지는 않은데, 어, 한번 계곡길이랑 어디서 만나는지는 내려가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 급으로 용문산 최단 코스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어비산, 어, 있어서 급으로 이렇게 일 일 이 산 하게 됐는데, 어비산도 등산 코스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
어비산장 주차장 바로 앞에 있는 일 코스 등산로로 어비산 등산을 시작합니다. 초입부터 웅장한 숲길을 지나 기분도 좋지만 시작부터 경사가 높아 힘들 수 있습니다. 힘든 경사를 오르다 보면 칠백 미터 올랐다는 이정표를 지납니다. 잠깐 쉬었다 가면 정말 좋은 멋있는 숲길이 펼쳐지는데요. 어비산 등산의 하이라이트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숲길을 지나 어비산 정상까지 팔백오십 미터 남았다는 이정표와 신기한 나무를 지나면 정상 직전 전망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상에는 조망이 없으니 조망을 충분히 감상하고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망대와 정상 사이에 멋있는 나무를 지나 정상에 도착합니다. 이 코스로 하산하는 길은 일 코스보다 등산로가 좁아 내리막이 심하고 미끄러운 구간이 많으니 조심해서 하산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등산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계곡길을 따라 하산하고 싶어서 둘레길로 하산로를 설정했는데 둘레길에는 계곡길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도 포장도로보다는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내려갈 수 있었기 때문에 둘레길로 하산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많이 힘드신 분들은 포장도로를 따라 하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곱 시 반인데 와, 해가 완전 저문 것 같습니다. 지금 둘레길 따라와서 내려왔는데 둘레길에는 계곡길이 어, 같이 이어져 있지는 않아요. 그냥 계곡 소리만 들으면서 내려왔는데 제가 출발했던 등산로 입구 계단이 여기 있습니다.